안녕하세요. 신림역 4번 출구 미건부동산 마채현입니다. 오늘은요, 음식점 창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음식점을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픈한 마장동이라는 음식점에 왔는데요. 고깃집입니다. 돼지 한 마리에 29,000원이라고 써있고 작은 소 한 마리에 39,000원이라고 써있는데, 이 집이 원래 여기서 10년 넘게 우리축산이라는 고깃집을 운영을 하시다가 이번에 새롭게 새로운 임차인을 맞이했는데요. 양도양수 한 거고 지금 마장동이라고 새롭게 오픈을 해서 다른 분위기를 내도록 했습니다. 근데 이 상권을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신림역에서도 5번, 6번 출구 뒤쪽으로 주로 고깃집이 있는 상권이거든요. 이쪽에 신림역 6번 출구 쪽에서 들어오는 길이고요. 보면은 맥주집이라던가 노래방이라던가 감자탕집, 한식집들, 치킨 호프집들이 많이 있고요. 길로 들어가서 메인 거리로 해서 쭉 롯데백화점 위로 올라가는 상권상에도 삼계탕집도 있고요. 등갈비집도 있듯이 이쪽 라인은 주로 점심, 저녁을 먹는 음식 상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서 있는 곳에서부터 이 앞쪽으로 보시면은요, 왼쪽 뒤쪽이 주로 고깃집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림에 가서 고기를 먹어야지 1차 배 좀 부르게 고기 먹으면서 술 한잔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보통 5, 6번 출구로 와서 고기를 먹고 술을 마십니다. 바로 그곳에 가장 메인에 마장동이라고 하는 고깃집이 오픈을 했고요. 이 고깃집은 24시 운영을 하고요. 맥주나 소주가 30년 전의 가격인 2,000원으로 24시 운영을 한다고 하니 성공할지 얼마나 손님이 많이 올지 한번 기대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마장동 고깃집 신림점 찾아가는 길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6번 출구예요. 2호선과 신림선의 신림역 6번 출구 기준이고요. 6번 출구로 나오시면 큰 길로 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대로로 이렇게 큰 길로 해서 기역자로 이렇게 가면 금방 여기에 있고요. 나는 너무 배가 고파 지름길로 가고 싶다라고 하면 6번 출구에서 바로 좌측으로 꺾어지면 바로 나오면 여기 마장동 고깃집이 있습니다. 일부러 이른 시간에 아침 지금 한 11시 정도 됐는데요. 나와봤는데 지금 직원들이 한참 영업 준비를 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전에 우리 축산 있을 때와는 다르게 이렇게 새로 설치를 해서 숯불로 고기를 구워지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쪽 앞쪽으로 보시면 여기 2층 매장에는요, 이렇게 단체를 위해서 약 40명 정도, 40에서 50명까지도 시용할 수 있게끔 테이블이 되어 있고, 전에는 좌식이었는데 테이블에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게끔 단체 손님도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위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서빙 공간도 따로 있어서 음식하고 서빙하고 식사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게끔 꾸며져 있는 마장동입니다. 이번에 새로 오픈한 마장동 고깃집 신림점. 신림점이 자리한 신림역 상권 도움되시라고 짧게 신림역 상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장동 고깃집을 위주로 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고깃집이 있는 뒤쪽으로 그리고 길 건너 신림로를 지나서 이렇게가 신림동입니다. 신림동에는요, 오피스텔이라던가 원룸 건물들이 굉장히 많고 인구는 약 24,000명 정도가 사는데요. 이 24,000명 중에서 85% 정도가 1인 가구입니다. 85%가 1인 가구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만큼이 고깃집들, 술집들이 굉장히 많고요. 주로 5번 출구에서 나와서 이렇게 쭉 롯데백화점 쪽으로, 건설회관 쪽으로, 본합의 병원 쪽으로 올라가는데 근린상권, 음식상권이 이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술 마시려면 어디로 가죠? 바로 신림역 3, 4번 출구도 옵니다. 신림역 3, 4번 출구는요, 전통적인 유흥 상권입니다. 신림역 3, 4번 출구가 더 유명한 건 원조 순대타운이 있기 때문입니다. 양지 순대타운도 있고요. 이렇게 술을 마실 때는 이쪽으로 많이 오고요. 여기에는 사진도 찍을 수가 있고 춤도 출 수 있고 노래도 할 수 있는 그런 고른 유흥상권이 발전해 있습니다. 3, 4번 출구 맞은편으로 1, 2번 출구가 있는데요. 타임스트림스라는 쇼핑몰이 있습니다. 쇼핑몰 위에는 롯데시네마가 있어서 영화도 볼 수 있고요. 타임스트림스 맞은편으로 7번, 8번 출구는 르네상스몰이 있죠. 르네상스몰은 병원들도 많이 있고 쇼핑도 할 수가 있지만 더욱 중요한 건 골프장도 있고요. 롤러스케이트도 탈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스포츠, 간략하게 실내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도림천이 흐르는 게 보이시죠? 신림역 상권과 가장 가깝게 연계되어 있는 도림천에서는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시사철 문화행사, 체육행사가 열리고 있어서 신림 상권과 함께 시너지가 나고 있습니다.
신림상권은요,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를 고루 갖추고 있는 20대, 30대가 주변에 가장 많은, 서울 시내에서 가장 20, 30대가 많은, 그래서 시들지 않는 상권입니다. 지금 여기는 맛있는 음식을 셀프로 가져갈 수 있는 야채라던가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주방 공간이거든요. 전에 일하시던 부분 그대로 사용하면서도 이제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됐고요. 매장 보면은 테이블이 12개 다 숯불 구이를 할 수 있게끔 4인석 12개를 갖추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와서 식사를 해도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이제부터는 제가 음식을 한번 먹으면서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영업 창업에 도움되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지요? 구독하기로 다음 영상도 만나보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미건부동산은 2호선 신림역 4번 출구에 있습니다. 상가 전문 부동산 미건부동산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